과일값이 많이 비싸졌다 보니까 선생님 요즘 어떻게 과일이 너무 비싸서 어떻게 먹어야 돼요? 하는 분들에게 아주 저렴한 가성비 좋은 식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값이 많이 올라도 여러분 바나나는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은 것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또 양배추도 한때 좀 많이 비쌌지만 그래도 바나나와 양배추를 사는데 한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0,000원어치만 한번 사보세요. <laughs> 여러분 뭐 큰 돈일 수도 있고 또 작은 돈일 수도 있는데 요즘 식당 가면 한 끼 식사가 보통 평균 10,000원으로 볼 수 있잖아요. 자, 이 바나나와 양배추만으로도 거의 아침 식사 일주일 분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와 또 양배추 한 200g 정도를 같이 갈아서 당뇨가 지나치게 심한 분들이 아닌 이상 갈아서 드시면 훌륭한 영양 주스이면서 해독 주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좀 먹고 싶어요. 저렴하게 이 과일과 채소에 좋은 식사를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에게는 좀 비싼 과일도 있기 때문에 바나나와 양배추를 활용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도 비싸요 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꼭 질문하고 싶은데요. 요즘 프랜차이즈 커피도 5,000원, 6,000원 하잖아요. 네, 커피값 한두 잔이면 아침 식사 일주일 분량의 보약 같은 영양 해독 주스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과 채소는 그냥 뭐 풀떼기 이런 게 아니고요. 500가지, 1000가지 아주 중요한 영양소들이 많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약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 10,000원만 투자를 해보세요. 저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과일장을 보는데요. 방울토마토 2박스 10,000원, 천도복숭아 8개 10,000원, 망고 4개 10,000원, 30,000원어치 장을 보고 아침에 배부르게 일주일 정도 과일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0원에서 조금 투자하시면 30,000원 정도의 범위를 안에서 영양소가 풍부한 아침 식사를 하시면서 염증도 해결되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고 보약 같은 식사 정도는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